소가 된 게으름뱅이 2. 아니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? 소탈을 쓰니 진짜 소가 되어버린 거예요.
매. 너는 이제 소가 되었으니 내가 시키는 대로 해야 된다. <laughs>
그리고 소가 된 게으름뱅이는 할아버지 손에 이끌려 시장에서 팔리게 되었죠.
소 사시오! 소 사시오!
그놈 참 튼튼하게 생겼다. 이거 얼마예요?
열량만 주시오.
아, 이거 싸네. 그거 얼른 주시오. 결국 게으름뱅이는 농부에게 팔리고 말았어요.
참, 이 소는 물을 먹으면 죽으니 절대 물을 먹이면 안 돼요.
예, 걱정하지 마세요. 그날부터 게으름뱅이는 매일 힘들게 일을 했어요. 그리고 조금이라도 게으름을 피우면 여지없이 채찍질을 당했죠. 아니, 게으름뱅이 소가 얼른 일어나지 못해? 그리고 먹을 거라고는 억세고 맛없는 풀뿐. 게으름뱅이는 소가 된 자신의 처지가 너무 괴로웠어요.
매일 내가 일도 안 하고 놀기만 했더니 벌을 받은 거야. 다시 아내를 만날 수 있다면 잘못했다고 빌 텐데.
하지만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. 게으름뱅이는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어 더는 견딜 수 없었어요.
평생 이렇게 사느니 죽는 게 나을지도 몰라.
가만, 죽는다고? 이 소는 무를 먹으면 죽으니 절대 무를 먹이지 마시오. 그래, 무를 먹는 거야.
죽기로 한 게으름뱅이는 얼른 옆에 있는 무밭으로 달려갔어요. 싱! 아니, 이 소가 왜 이래? 그리고 죽겠다는 생각으로 무를 먹기 시작했어요. 그러자 다시 사람이 된 거예요.
다시 사람이 되다니? 하하하하하.
그 후로 게으름뱅이는 절대 게으름을 피우지 않고 부지런히 살았답니다. 소가 된 게으름뱅이 끝!